안녕하십니까, 박가네농장 주말농부입니다. 저희 농장에 지금 어, 씨앗 파종하고 어, 모종하고는 거의 다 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뭐뭐 심어져 있는지 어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 앞에는 가지를 심어 놨어요. 가지를 좀 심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저 앞쪽으로는 어, 도라지 씨앗을 좀 파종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요 위쪽으로는 영아자가 지금 잘 자라고 있고요. 그리고 바로 요 위에는 생강을 심었습니다. 생강을 심었고, 또 바로 위에는 부추가 십 년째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위에는 아욱이 또 이렇게 씨앗을 뿌려놨더니 아주 잘 컸네요. 지금 딱 먹기 좋게 잘 컸습니다. 아주 부드럽고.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는 아욱 된장국을 좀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 앞쪽에 고수가 자라고 있습니다. 고수. 고수가 요즘 고수가 이렇게 그 삼겹살하고 같이 싸서 먹으면 맛이 좋더라고요. 이게 나물로 해서 싸서 먹으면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. 그 옆쪽으로는 지금 싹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싹이 나오고 있는데, 음, 모닝글로리, 모닝글로리 심어놨고, 그 다음에 요 앞쪽에 당근을 좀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싹이 다 나왔네. 와, 예, 여기다 오코라를 심어놨는데 오코라 아, 씨앗이 거의 백 퍼센트 발화를 했습니다. 저희들이 농장에서 어, 이쪽으로는 어, 저희들이 채소류를 심고요. 이쪽은 나물류를 주로 심어놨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, 취나물, 그 다음에 저쪽에 곰치, 그 다음 잔대, 여기 명이나물, 참나물, 그리고 달래, 달래 여기다 좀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어, 지금 여기 어, 조그맣게 열매가 맺어서 자라고 있어요.
당신 여기 제비꽃 재배했어요?
주키니 호박은 어, 정말 잘 자랐네요. 주키니 호박은 진짜 저기 아파트 주민들하고 같이 나눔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어, 어, 저번 영상에서도 올려드렸듯이 완두콩하고 감자하고 같이 심어놨어요. 그래서 잘 상호작용을 해서 잘 크고는 있는데, 아, 밑에 풀이 지금 무성하게 나서 다음 주에는 어, 산소 잔디나 풀을 좀 깎아서 여기다가 좀 멀칭을 좀 해 놔야 될 것 같습니다.
다음 주는 연세는 못 드실 것 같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어, 땅콩을 좀 심었어요. 땅콩 심어 놔갖고 어, 저번에 어, 비둘기가 어, 좀 습격을 했는데 어, 지금 요거 저걸 이거 바람에 좀 날려서 이렇게 날아가 있는 걸 주워왔는데요. 어, 비둘기가 좀 습격을 했었던 곳이 이 땅콩이 되겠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, 괜찮네요. 그 다음에 여기가 대파, 대파고, 그 다음에 지금 요것은 상추, 상추를 모종으로 심은 겁니다. 그래서 모종으로 심어서 지금 생산을 했고요. 요건 일주일 전에 모종으로 다시 또 심어 놓은 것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위쪽으로 대파 씨앗을 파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위에가 마늘이 지금 자라고 있고요. 그 위에 요 위에가 강낭콩. 강낭콩도 무난하게 잘 크고 마늘도 무난하게 잘 크고, 저희가 여기 고추를 여기다 심고요. 요 위에다가 어, 옥수수를 좀 두 칸을 심었습니다. 옥수수를 두 칸 심어 갖고 어, 또 한번 또 올해 고추 농사가 어떻게 잘 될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세미를 농사 짓기 위해서 이렇게 틀을 만들었습니다. 네, 이렇게 수세미하고 그 다음에 여기 포도, 그 다음에 밑에는 나물류들을 나물류들이 자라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요 위쪽으로는 여기가 둥글레가 이쪽에서 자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은방울꽃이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 가운데에는 참나물이 자라고 있고요. 저 옆쪽으로 안쪽으로는 삼립국화, 아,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희 농장에서 자라고 있는 어, 채소류와 나물류를 어, 소개해 드렸습니다. 네, 올해도 뭐 무난하게 농사를 짓는 데는 주말, 저희들이 주말 농부잖아요. 그래갖고 주말마다 와서 어, 요 정도 농사 지면 더 될 것 같아요. 더 무리해서 농사를 지면 몸만 버리고 힘만 들 것 같습니다. 예, 요런 선에서 어, 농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요쪽으로, 요쪽 라인은 어, 이제 꽃밭, 주로 이제 꽃을 장미하고 갖가지 사계절 어, 피는 꽃들을 이쪽으로 해서 어, 장식을 좀 해놨습니다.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도 꽃을 좀 심어 놨고요. 지금이 작약이, 작약하고 어, 양귀비 꽃이 지금 한창, 이번 주에 한창 필 것 같습니다. 이거로 박가네농장 작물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